안녕하세요. 하비형입니다. 오늘은 지금 현재 방영 중인 이제 연애 프로그램이죠. 연애 예능 이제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현재 10월 2일입니다. 최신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해드리고, 그리고 어디까지 왔는지, 지금 뭐 나는 솔로 같은 경우는 지금 기수가 좀 매력이 있는지, 스토리가 잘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것까지 좀 리뷰를 해드리려고 하고, 저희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 눈여겨보고 있는 프로그램 4개입니다. 나는 솔로, 나솔사계, 돌싱글즈, 끝사랑까지 있는데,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끝사랑을 제일 재밌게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나는 솔로 이제 요 수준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건데, 하나씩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나는 솔로 먼저 볼 건데, 환승연애 2로 저희 하비형 채널이 많이 올라가 화제를 띄웠죠. 그때 엄청 많이 조회수나 이런 것들이 이제 있었고, 그리고 솔로족 3 할 때 이관희님이 직접 댓글도 써주셨고, 이런 부분들이 좀 있었는데, 그래서 하비형 채널은 사실 연애 프로그램을 뗄 수는 없는 것 같은데, 나는 솔로는 지금 연령층이 아무래도 이제 30대로 많이 가다 보니까 리뷰하시는 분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중년이시더라고요.
어. 음.
나이가 좀 있으신데 조금은 젊은 시선으로 리뷰를 하면 좋겠다라고 해서 오늘 컨텐츠를 통해서 조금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나는 솔로의 매력은 그런 것 같아요. 실제로 커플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게 결혼까지 이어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현실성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아, 하긴 그런 젊은 연애 프로는 일회성이 많잖아요.
맞아.
날 유명해지기 위해서.
사실 나는 솔로도 그렇게 조금 변질이 되고 있으나 그래도 결혼까지 갈 수 있는 가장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고, 요번 기수에도 결혼한다고 이제 웨딩 사진이 공개가 됐거든요. 그래서 이 커플이 누군가 알아맞추고 있는데, 지금 그게 광수 영자다 막 이런 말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또 파혼이 됐다 뭐 했다, 워낙 진짜 나는 솔로 나오면 일거수 일투족을 사람들이 막 이걸 막 분석을 하기 때문에 이게 찐인가 아닌가 막 보고, 우리 최근에는 또 호뽀영숙 있거든요.
맞아요. 어, 봤던 것 같아요.
호뽀정수 헤어졌어. 헤어졌다고 어제 발표했단 말이야. 근데 예식장도 잡았다 그랬어. 근데 이제 계약금 날라간 거죠. 워낙 그 주목을 많이 끌다 보니까 또 어떻게 보면 일거수일투족 다 노출이 되면서 사람들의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이번 화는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재미없게 보고 있어요. 돌싱 특집인데, 돌싱 특집이 처음에 나왔을 때 진짜 인기가 어마어마했어. 그때 난리 났었어. 그래가지고 주목도 엄청 받았고, 그 이후에도 주목을 받고 있고, 그 안에서 막 서로 막 출연자들끼리 막 소송 걸고 난리 났었어요. 막 그 정도로 돌싱 특집 1편이 난리가 났었는데, 이번 돌싱 특집은 좀 밋밋한 감이 있다. 근데 비주얼은 조금 더 살렸다. 근데 조금 더 스토리상 밋밋한 게 있다. 근데 나는 솔로는 밋밋하잖아요, 중간에. 그러면 이게 지속적으로 보기가 좀 힘들어져요. 그런 부분이 좀 있어요. 그게 이번 돌싱 특집 2부인 것 같아요. 조금 많이 예전보다 보기 지루한 포인트들이 조금 있는 것 같고, 그나마 조금 생각해 보자면 옥순이랑 경수가 될 것인가, 이 부분만 조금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현재로는 지루한 부분이 많다. 그래서 광수 영자 막 이렇게 여러 가지 또 논란들이 있고, 출연자별로 또 왜 이렇게 논란이 많아 이번.
맞아.
유독 또 이번 기수에 또 논란이 많은 출연자들이 있어. 그런데 어쨌든 저번보다는 밋밋하고 저번 기수보다도 좀 밋밋해서 조금 화제성 부분에서 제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부분이 있고, 그냥 경수 옥순이 진짜 커플이 될까, 그리고 광수 영자가 커플이 될까, 요 정도만 생각해 보는 것 같고, 응급실 의사 아저씨도 인성이 좋은데 인성 진짜 좋아. 그래가지고 이 사람 좋은 사람이라고 리뷰가 계속 올라와. 커뮤니티에서 진짜 좋은 사람이라고 찐으로. 근데 여기서 지인들이 진짜로 같이 일했던 사람들이 너 진짜 좋은 사람이라, 이 사람 괜찮은 사람이라 올라오는데 여기 가니까 쑥맥이야.
지인들 너무 좋은 사람이다.
진짜 너무 쑥맥이야.
그거랑 다르지.
그래가지고 아쉬운 부분이 좀 있지만 어쨌든 요번 기수는 옥순과 경수에서 결과적으로 결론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말씀드리는 게 요번 기수 나솔사계인데, 요번 기수 나솔사계 정숙이 왔잖아요. 이제 93년생 정숙이 왔는데 스튜어디스 출신인데 이제 그 같은 기수의 영호랑 사귀었다가 둘 다 헤어져서 나솔사계 둘 다 나왔어. 남자도 나왔고 여자도 이번에 나왔어.
환승연애인데?
그런 거랑 비슷하죠. 그래서 두 기수 이후에 이번에 정숙이 나왔는데, 사실 이 나솔사계가 조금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는 나는 솔로는 진짜로 이렇게 뭐랄까요, 서바이벌 연애 프로 느낌이 조금 강하게 난다고 하면 나솔사계는 민박이 컨셉이에요.
어.
솔로 민박이 컨셉이어가지고 여기서 막 이렇게 노는 느낌도 좀 많이 난단 말이에요. 근데 과하게 놀면은 PD가 쫓아내요. 여기 놀러 왔냐, 커플 매칭하러 왔지, 집에 갈 사람 가라 그래요. 그런데 어쨌든 요번 나솔사계에서는 좀 재밌는 부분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여기에도 역시 있기는 있는데, 일단은 여기 영자라는 분이 나왔거든요. 영자라는 분이 근데 외모가 엄청 수려하지 않아. 그리고 극 아이야. 그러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 화려한 비주얼 속에서 막 자기를 자연스럽게 어필해서 하는데, 그걸 그래서 너무 물러나 있는데 저번 화에서 조금 적극적으로 가려고 하기는 했는데 그분이 너무 대놓고 거절해.
어, 그래요. 아, 민망하게.
너무 대놓고 거절해. 이제 이 사람이랑 데이트 선택을 하려면 팔짱을 껴야 돼.
응, 응.
근데 이 사람이 어쨌든 거절 의사를 한번 비쳤지만 또 선택을 한 거야, 이 여자가.
그래도
근데 팔짱을 딱 끼니까 좀 싫어하더라고.
너무해.
좀 상처더라고. 그거. 그냥 개인적으로 이번 나솔사계 포인트는 그냥 사심 빼고 이 사람 왠지 홍보하러 나온 것 같다 이런 사람들 말고 그냥 보자면 영숙이랑 영수 이거든요.
영숙이랑 영수?
예, 영숙과 영수. 근데 영수는 되게 어떻게 보면은 쑥맥이야.
음.
어떻게 보면은 그냥 다듬어지지 않은 돌멩이 같은 남자야. 연애 경험도 많이 없어.
어,
근데 영숙은 모쏠이야. 근데 이 사람은 되게 부드럽고 온화한 사람이야.
어.
근데 이 영숙이 이 영수가 마음에 들었어. 근데 이 영수는 나는 솔로 전 출연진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어.
아,
그래서 그걸 말했는데 만난 거야. 근데 이 사람이 지금 둘이 되고 있어. 그래갖고 이 부분이 지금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눈여겨볼 포인트인 것 같고, 최종 커플이 결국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그냥 미는 커플이라기보다는 그냥 잘 됐으면 좋겠다.
니는 커플이에요?
근데 잘 됐으면 좋겠지만 영수가 조금 더 너무 돌멩이 같아서 좀 더 이렇게 잘 다듬어져서 이 여자를 내가 봤을 때 이 영수는 정말 좋은 사람이다.
음.
좀 잘해줬으면 좋겠다. 뭐 이런 게 좀 많이 생각이 드는 요번에 나솔사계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아, 음.
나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좀 잘 모르겠어서 그냥 일단은 영수와 영숙에게 조금 더 눈이 많이 가게 보고 있다. 요건 나솔사계인 것 같고, 나솔사계의 매력은 조금 더 일상적인 거.
아, 너무 서바이벌 같지 않아.
그래서 나솔사계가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나는 솔로보다 나솔사계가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이번 기수 기준으로.
어,
그래서 나솔사계가 더 재밌고, 그 다음에 제가 재밌게 보는 게 이제 끝사랑이거든요. 사실 지금 있는 것 중에 제일 재밌게 보고 있어요. 넷플릭스로 보고 있는데 제일 재밌게 보고 있어요. 요게 이제 시니어들의 사랑인 거예요. 50, 60대 시니어들의 사랑인 건데 한 분이 논란이 있어.
나가다
제일 인기 있으신 분이 논란이 있어. 지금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서 다 편집했더라고요. 그분이 사고 안 쳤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아요. 요게 이제 패널이 누구냐면 장도연, 그리고 정재영, 그리고 안재현, 효정 그분이 나오는데, 이 프로그램의 매력은 이 어른들이 이렇게 표현하는 걸 좀 볼 수 있는 게 좀 재밌는 거예요.
맞구나. 하긴 어디서 볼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자극적이지 않아.
아, 맞아.
그래서 그냥 뭐 간식 먹으면서 엄청난 자극적인 도파민 없이 잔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서 좀 좋은 것 같고, 지금 남자 출연진 중에서는
저기도 가명 쓰나요? 가명?
아니요.
본명이에요.
본명 써요. 남자 출연진 중에서는 지금 주목을 받고 있으신 분이, 아무튼 가장 화제를 띠신 분이, 인기가 많으신 분이 지금 논란으로 통편집이 됐기 때문에 그 연극 배우이신 진휘님이랑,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들어오신 영준님인가?
어,
그분이 이제 싱글이야. 그분은 영준님은 싱글이고 진휘님은 결혼을 했었지. 이제 그 두 분이 이제 주목을 받고 있는데, 이제 연극 배우분은 좀 소프트하신 스타일이고, 영준님 같은 경우는 좀 상남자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어,
그런 포인트 안에서 재밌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여자 출연진 같은 경우는 은주님이라고 인기가 되게 많고, 그분이 되게 잔잔한 느낌이고 유튜버야.
아, 진짜요?
뷰티 유튜버인데 엄청 분위기가 온화하고 잔잔하고 살짝 여리여리한 느낌이 있고, 그래서 남자분들이 좀 좋아해요.
아, 음,
지금 김한님과 이 영준님 두 분이 지금 좋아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고, 그리고 한 분이 연화님이라고 싱글이야.
음.
근데 관리를 엄청 잘했어. 인기로는 지금 탑이에요, 이분이.
아, 장난 아니네. <laughs>
그래서 막 편지 막 4통씩 받고 이래요. 여기는 표현을 편지로 하거든.
아, 진짜요?
매일 밤마다 편지로 하거든.
진짜 그때 같다.
그래서 연화님이 인기가 제일 많은데, 이 연화님이 그 논란이 되신 분을 좋아해가지고 지금 그래서 이게 좀 어그러졌어.
아이고, 그러게, 왜 그랬어요?
분위기 자체도 되게 좋고 재밌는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보기 불편하게.
그래서 나는 은주님이 결국은 누구랑 되느냐가 마지막 화까지 가는 데 있어서 이제 결말을 내는데 좀 포인트인 것 같고, 연화님이 결국은 이 진희님이 연화님을 좋아해요.
아, 음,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어쨌든 해피엔딩으로 끝나는데, 만약에 논란이 그분을 선택하고 끝나게 되면 이게 살짝 프로그램의 결말에도 아쉬움을 많이 남기게 되는 느낌으로 가게 되죠.
큰일이네, 그러면. 그런,
그래서 끝사랑 보고 있는데요. 저는 사실 요 모든 프로그램 중에 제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끝사랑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려요. 한번 빨리 감기로라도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
네. 빨리 감기로라도 선택하는 부분들이나 어른들이 어떻게
아, 오, 맞아. 그게 궁금하다. 어른들의 표현 방식은 뭘까?
그런 것들이 조금 재밌어요. 사진 찍을 때도 우리가 찍는 20, 30대 감성과 이 어른들이 찍는 사진 감성 있죠.
아,
상대방을 찍어줄 때나 같이 사진을 찍는다거나 이럴 때.
진짜 엄마 아빠.
어른들은 다 그냥 손가락 하트부터 나오니까 그것도 너무 웃기고 여러 가지 포인트들이 좀 있어요. 좀 중년을 이해하기 좋은 프로그램.
아, 좋겠다, 그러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끝사랑도 그래서 한번 보시면 재밌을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돌싱글즈 같은 경우는 저는 이제 이거 지금 보고 있거든요. 최신화까지 봤어요. 근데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번 시즌보다는 캐릭터에 대한 매력이 조금 떨어진다라는 부분을 조금 느껴요. 왜냐면 근데 캐릭터적인 매력을 좀 많이 주려고 이번에는 조금 인플루언서나 뭐 아이돌 출신이나 뭐 쇼호스트 분들이나 이렇게 조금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직업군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들어오기는 했는데, 시즌 같은 경우는 조금은 더 뭐랄까 현실적인 포인트들이 있었는데 오히려 이쪽으로 넘어오고 나서는 현실적인 부분이 되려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초반부라 그런지 아직은 잘 또 모르겠고, 이게 돌싱글즈는 결국은 다시 재혼을 하느냐 마느냐 여기로 가잖아요.
어. 아, 진짜요?
이게 일로 가더라고요.
저
그래가지고 돌싱글즈에서 매칭이 되면, 첫 번째에서 매칭이 되면 여기서 매칭이 된 커플들이 실제로 살아보면서 이걸 재혼을 할 건지 말 건지를 좀 결정을 해요.
아예 그냥 결혼으로 와버리는구나.
쭉 갈 건지 말 건지, 재혼이 아니더라도 쭉 연애로 갈 건지 말 건지 결정을 하는데, 그래서 그 과정이 조금 더 잘 보이는데 이거는 중간에 쉬는 텀을 크게 두지 않기 때문에 이 회전에 조금 지칠 수 있는 부분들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어른이네.
그래서 돌싱글즈에 이번에 조금 눈여겨 출연자들은 남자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아직은 잘 모르겠고 아직까지 막 크게 엄청나게 매력을 느끼지는 못하겠으나 그 비주얼적으로 굉장히 훌륭하신 분 내가 봤을 때 한 분 계신데, 그분이 근데 생각보다 인기가 없고 지금.
오,
그리고 여성분 같은 경우는 그 방글림이라고 있어요. 방글림이 일단 인기가 좀 많은 상황이고, 그리고 단발머리 하신 분이 있는데 그분도 조금 더 비주얼적으로 훌륭하셔서 너무 초반부기 때문에 아직은 잘 모르겠지만 어떻게 풀릴지 모르겠다라는 아직은 조금 물음표가 뜨는 지금 현재 상황인 것 같아요.
초반이라.
근데 프로그램적으로는 이 패턴이 반복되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출연자로 깨부시면서 가는 건데 나중에 여기서 어떠한 변화들을 주면서 갈지. 나는 이런 연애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중간에 쉬는 텀을 조금씩 주는 게 좋다고 보는데, 근데 또 나는 솔로랑 나솔사계 보면 끝없이 반복을 하니까.
음. 근데 저기는 사실 출연진이 너무 이끌잖아요. 출연진 자체로 이미 변화를 줄 게 없어요.
아, 맞아. 너무 일반인이고 현실적이니까.
그리고 워낙에 나는 솔로는 빌런들이 많으니까 줄 거 알아서 이미 자기들이 콘텐츠를 만들어 주는 거죠.
돌싱글즈는 지금 봤을 때는 조금은 아직은 모르겠는 마음이다. 아직은 모르겠고 보면서도 아, 이거 챙겨봐야지라는 느낌이 지금은 안 들고 있어요.
그래서 저번 시즌 같은 경우는 좀 재밌게 봤습니다. 세아와 종규가 결국은 되는데 이 둘이 되는 과정이 조금 그래도 흥미로웠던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가장 재밌는 게 이제 끝사랑.
지금은 끝사랑을 그래도 돌려가면서 봐요.
돌려가면서까지?
그래서 끝사랑, 나솔사계, 나는 솔로, 돌싱글즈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제일 차이점이라는 게 뭘까요? 나오는 사람들은 결국 연애를 위해서 나온 거네요.
그죠. 근데 이 나는 솔로가 조금 변질되고 있는 느낌이 좀 들고, 이제 인플루언서의 길로 가겠다, 막 이런 분들이 이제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고, 사실 많이 보이죠. 자기 홍보하려고 나오는 느낌.
그죠?
근데 끝사랑은 진짜로 끝사랑 찾으러 온 느낌이 있어갖고 몰입이 되나 보다.
현실성 있는 걸 좋아하시는군요.
맞네. 그러네. 왜냐면 돌싱글즈도 사실은 여기 나오면 인플루언서가 되거든요. 사실 그런 생각들이 다 있을 것 같은데 끝사랑만 그런 게 없어. 왜냐면 처음에서 그런 거야.
제일 담백한 걸 좋아하시는. 그렇죠.
맞아.
모험인 거거든요. 저게 보장된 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 난 사랑을 하기 위해 나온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끝사랑 지금 재밌게 보고 있고, 연화님이 결국은 진희님한테 갔으면 좋겠고, 은주님이 지금 은주님은 싱글이 아니야. 근데 은주님을 좋아하는 둘은 싱글이거든. 그래서 김한님이랑 더 맞는 것 같아. 이 사람은 좀 잔잔한 결이 사람이 조금 맞아야 이게 커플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영주님 이분은 너무 상남자 기질이 있긴 해.
안 맞는다?
배려 조금 안 맞는 부분, 좀 튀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래서 끝사랑은 아무튼 아름답게 결말을 내려면 지금 연화님이 어쨌든 그 논란의 분과 계속 매칭이 되는데 이 부분이 정리되고 별로 가야 된다. 지금 진희님이랑 가서 마무리가 되어져야 이게 그래도 아름답게 마무리될 수가 있다. 재밌게 보는 프로가 아름답게 마무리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잖아요. 네, 그런 바람. 그래서 지금 연애 프로는 이렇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 주가 되면은 똑같은 걸로 한번 또 말을 또 나눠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혹시 관심 있으시면 하나씩 챙겨보시고.
끝사랑을 그렇게 말씀하셔서 어디 한번. 그리고 그 점이 너무 궁금해요. 어른들의 표현 방식.
맞아, 맞아.
또래들은 사실 저도 주변에서 이미 연애 얘기만 들어도 다 비슷비슷해요. 그런 것들이 어떤 인플루언서가 하느냐, 내 친구가 하느냐의 차이인 거지.
맞아, 맞아.
끝사랑이라는 건 진짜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저 정도의 연령대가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편지나 이게 <laughs> 너무 재밌어. 궁금한 것 같아요.
네, 끝사랑 그럼 한번 챙겨보시고 다음 주에 또 해봅시다.
다음 주엔 좀 더 아는 상황으로.
오케이.